여러분, 지난달 전기세 고지서 보고 깜짝 놀라셨나요? 저희 집은 에어컨 틀기 시작하니까 40만 원이 나왔어요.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 쓰고 나서는 절반으로 줄였습니다. 에어컨 끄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런데 대부분 에어컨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게 많더라고요. 오늘은 그런 오해들도 깨끗하게 정리해드리고 검증된 전기세 절약 꿀팁들까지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번 여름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에어컨 전기세 절약 15가지 꿀팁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먼저 에어컨 오해부터 풀어드릴게요. 에어컨 껐다 켰다 하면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. 이건 완전 잘못된 상식이에요. 에어컨은 처음 켤 때만 전기를 많이 쓰고 그 후에는 유지 전력으로 돌아가거든요. 30분 이상 나갈 때는 무조건 꺼주세요. 아껴 쓰겠다고 계속 틀어놓으면 오히려 더 많이 나와요. 온도 한 번 낮춰서 계속 유지하면 전기 안 먹는다. 이것도 틀렸어요. 에어컨이 전기를 가장 많이 쓰는 때는 설정 온도까지 내리려고 할 때입니다. 26도에서 24도로 2도만 낮춰도 전기 사용량이 40% 늘어나요. 처음부터 적정 온도로 설정하는 게 답입니다. 인버터 에어컨은 계속 틀어놓아도 괜찮다. 인버터가 일반 에어컨보다 효율적이긴 하지만 안 쓸 때 켜놓으면 당연히 전기 낭비죠. 인버터의 장점은 온도 유지할 때 전력을 적게 쓴다는 거지 마법은 아니에요. 그럼 지금부터 에어컨 전기세 절약 방법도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에어컨 틀기 전 바람 터널 만들기. 에어컨 틀기 전에 창문을 양쪽으로 열어서 바람 길을 만들어주세요. 5분만 이렇게 해도 집안 더운 공기가 다 빠져나가요. 그러면 에어컨이 훨씬 빨리 시원해집니다. 마치 더운 국물 식히려고 입으로 후후 불어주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. 두 번째, 선풍기와 에어컨 합체 작전. 에어컨 밑에 선풍기를 틀어놓으세요. 에어컨은 약하게 틀고 선풍기가 시원한 바람을 집 전체로 퍼뜨려줍니다. 선풍기는 에어컨보다 전기를 20분의 1만 쓰거든요. 세 번째, 커튼 대신 알루미늄 호일 붙이기. 창문에 알루미늄 호일을 반짝이는 면이 밖으로 오게 붙여보세요. 햇빛을 거울처럼 반사시켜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열을 70%나 차단해줍니다. 은박지라고 하죠. 김밥 쌀 때 쓰는 그거 말이에요. 네 번째, 에어컨 필터 달걀 흰자로 청소하기.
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끼면 전기세가 30% 더 나와요. 달걀 흰자를 거품 내서 필터에 발라주고 5분 후 찬물로 헹구면 먼지가 깨끗하게 빠집니다. 옛날 할머니들이 옷 빨 때 쓰던 방법이에요. 다섯 번째, 실외기에 그늘막 설치하기. 에어컨 실외기가 햇볕을 직접 받으면 더 열심히 일해야 해서 전기를 많이 먹어요. 차양막이나 나무 판자로 그늘을 만들어주면 전기세가 15% 줄어듭니다. 우리도 그늘에 있으면 시원하죠? 여섯 번째, 에어컨 온도는 체온보다 8도 낮게. 사람 체온이 36도니까 28도로 맞춰주세요. 26도와 28도 차이가 고작 2도 같아 보이지만 전기세는 20% 차이가 나요. 2도 차이면 우리 몸도 금방 적응합니다. 일곱 번째, 물걸레질하고 에어컨 틀기. 에어컨 틀기 전에 바닥을 물걸레로 닦아주세요. 물이 증발하면서 방 온도를 2에서 3도 낮춰줍니다. 옛날 여름에 마당에 물 뿌리던 것과 같은 원리예요. 여덟 번째, 에어컨 바람 방향을 위쪽으로. 찬 공기는 무거워서 아래로 내려가요. 에어컨 바람을 위쪽으로 향하게 하면 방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집니다. 아래로 틀면 발만 시원하고 머리는 더워요. 아홉 번째, 에어컨 켜기 전 전등 먼저 끄기. 전등, 컴퓨터, 텔레비전 모두 열을 내뿜어요. 에어컨 틀기 전에 안 쓰는 가전제품들을 먼저 꺼주세요. 작은 열 하나하나가 모이면 에어컨이 더 힘들게 일해야 합니다. 10번째, 젖은 수건 창문에 걸기. 젖은 수건을 창문 앞에 걸어두면 바람이 불 때 자연 에어컨이 됩니다. 수건이 마르면서 주변 공기를 시원하게 만들어줘요. 옛날 여름 더위 식히는 전통 방법입니다. 11번째, 에어컨 자동 모드 활용하기. 에어컨 자동 모드가 생각보다 똑똑합니다. 사람이 온도 조절하는 것보다 더 효율적으로 전기를 씁니다. 처음에만 빨리 돌아가고 나중에는 알아서 약하게 돌아가거든요. 12번째, 타이머 기능 똑똑하게 활용하기. 외출할 때는 반드시 타이머로 꺼지게 설정하세요. 그리고 들어오기 30분 전에 다시 켜지게 해놓으면 딱 좋은 온도로 맞춰져 있어요. 에어컨도 스마트하게 쓰면 전기세 절약의 지름길입니다. 13번째, 잠들기 전 미리 방 식히기. 잠들기 1시간 전에 방을 차갑게 식혀놓고 잠들 때는 에어컨을 끄거나 약하게 틀어주세요. 차가운 방에서는 우리 몸도 열을 덜 내뿜어서 더 오래 시원합니다. 자, 어떠세요? 에어컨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부터 시작해서 13가지 절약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.
가장 중요한 건 껐다 켰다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. 30분 이상 안 계시면 꼭 꺼주시고요. 그 안에 돌아오시면 켜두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선풍기 합체 작전이랑 알루미늄 호일 창문 부착은 정말 효과가 좋거든요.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실내 온도 2도 차이가 전기세 40% 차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. 다음번에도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을 가지고 돌아올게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로 여러분만의 에어컨 절약 노하우도 공유해주세요. 이번 여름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